안녕하세요. 호용누수탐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누수가 되고 있는 집에 천장을 잘 안 뚫으시더라고요. 그거에 대한 내용. 근데 뚫긴 뚫었는데 제대로 안 뚫으신 분도 계시고 어설프게 뚫으면 무너질 뻔한 현장을 보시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처음에 갔을 사진 여기 부분이 여기에요. 열화상 카메라로요. 예, 여기도 열화상 카메라로도 안 보이고, 열화상 카메라로 표기된 거는 아까 거기가 표기가 됩니다. 이렇게 이제 천장에다가 이렇게 눌러봤어요. 그랬더니 약간 물이 있는 듯한 느낌? 근데 물은 많이 떨어지지 않는 느낌. 그래서 얼마나 나오는지 영상으로 담아 보았어요. 이게 뭐냐면요, 이렇게 제가 눌러보죠. 천장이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나무로 돼 있습니다. 천장을 받치고 있는 건 나무로, 천장이 이렇게 석고로도 있고 나무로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천장 벽지가 이렇게 붙었다고 할게요. 그러면 지금 여기만 뜯어 놓은 거예요. 여기만 뜯은 거고, 요 석고는 뜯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이 석고를, 나무를 뜯어내야 여기 가득 들어있는 물들이 떨어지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요 부분은 요거 벽지만 뜯어낸 거죠. 그러니까 요 위에 있는 물들이 안 내려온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천장을 누르면 꿀렁꿀렁한 거고, 내려오는 걸 보겠습니다. 제가 석고를 뜯었을 때요.
지을 때
계속.
이게 오랜 시간 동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대로 뚫어놔야 천장이 문제가 안 생겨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이게 석고고요. 이게 벽지라고 할게요. 그러면 지금 여기 고객분은 여기만 뚫어 놓으신 거고, 제가 뚫은 거는 여기까지 다 뚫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던 물들이 안 빠지고 있는 거고, 여기에서 조금 조금씩 내려온 것들이 이쪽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거고, 여길 뚫어버리니까 세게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 석고는요, 석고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긁어도 떨어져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나무로 돼 있는 것들은 드라이버로 그냥 빵 치면 돼요. 드라이버로 빵 치면 되고, 그 벽지가 이렇게 쳐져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좀 지저분하니까 지우고, 벽지가 이렇게 쳐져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놈이 석고라고 할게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기만 뚫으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것들이 물이 쫙 내려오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벽지만 이렇게 확 쳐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벽지만 뚫으면 돼요. 근데 벽지 뚫고 그 안에도, 그러니까 벽지 위에까지 뚫어 보는 게 제대로 된 뚫름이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뚫어버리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야지 여기 지금 이 덱은 여기 불이 아직도 전기가 살아서 나오는데 여기 합선이 될 수도 있어요. 이 물이 여기서 계속 차면. 근데 이 덱은 아직까지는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었고요. 결과적으로 천장도 제대로 뚫어놔야 물이 제대로 떨어지고 얼마나 떨어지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번 영상은 이게 이제 제가 주요, 이거를 제가 이 댁만 본 게 아니고요. 다른 집들도 가보면 제대로 뚫어놔가지고 계속 물이 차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리고 이제 누수 탐지사가 실질적으로 갔을 때 뚫려 있는 걸 보는 게 제일 좋아요. 뚫려 있는 걸 보는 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좀 넓게 뚫어 놓으면 완전히 보이겠죠. 그렇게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천장을 제대로 뚫어야 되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